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유튜브 썸네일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제가 한번 어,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인트로랑 outro도. 일단은 검색, 어, 검색창에 에, 멸치라고 써줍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 앱을, 이 멸치 앱을 깔아주시고요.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 다음 여기서 엄청 많은데 저희는 썸네일을 만들 거니까 여기 유튜브 썸네일 클릭. 그리고 여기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여기서 엄청 많은데 여기서 하나 골라주세요. 네. 그리고 이 사진으로 만들어 볼까요? 네. 이거 클릭하고 사진을 교체해 주셔요. 저는 음 그냥 아무거나 해볼게요. 요거를 그냥 이렇게 잠만보를 놓고, 그러니까 이, 얘네들을 놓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포켓몬 잡기 뭐 이렇게 해주시고 이스이 포켓몬, 이거는 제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이브이를 부스터로 진화 뭐 이렇게 해주시고 아유. 하고 완료 버튼 눌러줍니다. 그럼 이렇게 돼 있죠? 아, 너무 쉽다. 어. 몰래 나가봤네요. 너무 쉬우니까 하나 더 만들까? 아니에요. 오늘 이번에는 한번 오프닝과 outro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나온 거고. 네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네, 그러면 안녕.